이천사 년 그 시와정신 여름호에 실린 고영민 시인의 그 똥구멍으로 시를 읽다. 시 제목부터가 좀 원색적이고 코믹하다 할까?
코믹해 소재.
예, 코믹성이 좀 있네. 똥구멍으로 시를 읽다. 고영민. 겨울산을 오르다 갑자기 똥이 마려워 배낭 속 휴지를 찾으니 없다. 휴지가 될 만한 종이라곤 들고 온 신작 시집 한 권이 전부. 다른 계절 같으면 잎새가 지천의 휴지이련만 그런 궁여지책도 이 계절의 산은 허락치 않는다. 할 수 없이 들려온 시집의 낱장을 무례하게도 찢는다. 무릎까지 바지를 내리고 산중턱에 걸터앉아 그분의 시를 정성껏 읽는다. 읽는 시를 천천히 손아귀로 구긴다. 구기고 구기고 구긴다.
음.
겨울산을 오르다 갑자기 똥이 마려워 배낭 속 휴지를 찾으니 없다. 생리적인 욕구가 누구든지 그 쉽지는 않잖아요. 해결을 해야 될 부분이니까 인간이라면은. 시나 우리가 갖고 있는 문화생활보다도 생리적 욕구가 더 앞선다. 그런 말이거든요.
근데 겨울 산을 오를 때 이 시인분이 특이한 게 신작 시집을 가져가셨어요. 신작 시집은 이렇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에서 조용한 상황에서 편안하게 읽어야 이게 파악도 잘 되고, 신작 시집을 산에 가면서 가져가실 정도면 어지간히 침대 맡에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애정이 남다르다. 이제 그건 알 수가 있겠는데 그 암만 남다르다 하더라도
내가 너무나 기다렸던 시집 내지는 정말 시인의 시 한두 편이 아니고 일부 편이 아니고 전체를 다 보고 싶은, 우리가 앨범을 살 때 한두 곡이 보통 좋잖아요. 전체 곡이 다 좋을 수는 없거든요. 근데 어쨌든 그거를 살 정도면은 팬이라고 봐야겠죠. 산에까지 가져가신 거, 그 맑은 산기운을 느끼면서 땀방울 속에서 착 대자연과 하나가 되고 싶은, 시를 같이 일체감을 느끼고 싶은 분위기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보통 겨울산을 갈 때는 뜨거운 물과 휴지가 필수이지 않나요?
그렇죠.
뭐 손수건이라든가 생리적인 현상과 관련된 것들이, 그러니까 먹고 싸고 이런 게 중요한 건데 신작 시집만 가져가셨네요.
그래서 이것을 보면은 겨울산을 오른다는 것은 사람이 많지 않은 한가한 데를 택해서 올랐다 그 말이고, 그 다음에 신작 시집 한 권을 갖고 왔다는 것은 시인이나 시에 대해서 애정을 지금 표현하는 부분이고요. 그런데 그런 모든 애정도 사람의 그 생리적인 현상 앞에서는 다 무너진다.
예, 우리 몸의 흐름은 과학이에요.
음. 그래서 궁여지책도 이 계절의 산은 허락치 않는다 해가지고 무례하게도 자기가 갖고 온 그 시집 낱장을 할 수 없이 꾸겨갖고 꾸기고 꾸기고 꾸겨가지고 그래가지고 해결을 한다. 이 낱장의 종이가 한 시인을 버리고 한 권 시집을 버리고 자신이 시였음을 버리고 머물던 자신의 페이지마저 버려 온전히 한 장 휴지일 때까지 무참히 구기고 구기고 구긴다. 펼쳐보니 나를 훑고 지나가도 아프지 않을 만큼 부드럽게 이렇게 종이를 구겨갖고 똥을 닦는 똥딱지로 쓴다. 그 말이죠. 결이 부들부들해졌다. 원래 그 사람의 항문이 가장 부드러운데요. 이게 항문이란 것은 참 버릇이 못 돼요. <laughs> 참 농담 같은 말이지만은.
똥통을 담고 있는 건데 그게 그래야죠. 더럽고 냄새나는 거를 가지고서 살아가잖아요. 그 항문이라는 데가.
옛날에는 그 종이가 이렇게 귀하고 없을 때는 그 집 같은 거라든가 이런 걸로 거의 다 해결을 했거든요.
그 옛날이 언제적이 옛날이에요?
또 육십 년대만 해도 그랬죠. 예, 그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신문지로 해결하다가 그 다음에 이제 화장지가 나왔어요.
아, 예.
옛날에는 집이나 이런 걸로 해결했을 때도 그 항문이 받아들였어요. 그런데 종이로 하고 난 뒤에서는 거꾸로 돌아가지 못해요. 그 거칠거칠한 걸 받아들이지는 못해, 항문은. 그런데 종이로 쓰다가 휴지로 쓰게 되면은 종이로는 또 안 가요.
아,
휴지만 받아들여.
음.
그러고 있다가 나중에 비데를 써가지고 비데에 물로 싹 깨끗이 하게 되면은 비데를 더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렇게 항문이 예민한 데야.
학문도 취향이란 게 있죠.
자기 취향이 굉장히 고급지단 말이에요, 이것이.
아, 더 좋은 거는 좋게 알아볼 수 있는 정도의 취향은 있겠죠.
예. 그래서 사람의 머리보다 항문이 더 육감적으로 더 잘한다.
예.
예.
그렇죠. 예.
몸이 갖고 있는 육감은 어떻게 표현하지 못한다. 그런 것이 이제 있어요. 그래서 결이 부들부들해져 있다. 한 장 종이가 내 밑을 천천히 지나간다. 닦는다는 것이죠. 아, 부드럽게 익힌다.
큰
<laughs> 이것이 머리로 익는 것 같이 익힌다 이러잖아요. 그러면서
항문이 이제 읽는 거지. 아, 그래. <laughs>
예, 그래서 다시 반으로 접어 읽고 또 다시 반으로 접어 읽는다.
음.
이렇게 한번 닦고 저렇게 한번 닦고 마지막 닦고 이런 식으로.
의뢰를 치르는 거죠. 시집의 종이를 가지고. 요즘 같으면 스마트폰이나 휴대폰으로 쉽게 찍을 텐데, 그 버리기 전에 이때는 이제 환경이 안 됐겠죠.
그런데 이 시에서 읽히는 부분이 없어요.
읽히는 부분이요.
예, 왜 이렇게 썼을까? 그러니까 우리가 시를 이렇게 육감적으로 읽으면서 이렇게 이해가 되는 시, 이런 시를 보는 것이 오히려 더 신경이 쓰여요.
네.
사실은요. 왜 그러냐면은 이 시는 읽으면서 사실적으로 자기가 경험한 걸 쓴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딱 들거든요. 그런데 이 시 안에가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어요. 시인이 쓰고 있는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고. 시로 갖고 시집에 있는 종이 한 장으로 갖고 똥을 닦기 위해서 있는 그런 시를 쓴 것이 아니에요. 제가 이 시를 딱 읽으면서 그 무엇을 생각했냐면은 김수영의 그 시여 침을 뱉어라 하는 그 시론이 있어요.
예.
사람들이 전부가 시를 머리로 쓰고 앉아있다 이 말이에요. 머리로. 시는 <laughs> 머리로 쓰는 것이 아니고, 예?
몸으로.
먼저 시를 쓰는 것은 머리와 심장으로 쓰는 것이 아니고 온몸으로 밀고 나가면서 써야 된다.
예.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걸 지금 이걸 지금 똥구멍에 시를 읽다는 것이 머리로 읽지 말고 그냥 몸으로 읽어라 이 말이에요.
음.
김수영이 말하는 시론하고 정확하게 일치한 부분이에요. 그러면서 김수영이가 자기 참여시에 대한 견해를 밝혔는데 이 사람은 정확하게 참여시에 대한 이론을 자기가 밝혔어요. 시여 침을 뱉어라 하는 거기에 일부 한 군데를 제가 읽어봐 주면은 뭐라고 되나. 사실은 나는 이십여 년의 시작 생활을 경험하고 나서도 아직도 시를 쓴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잘 모른다. 똑같은 말을 되풀이하는 것이 되지만은 시를 쓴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면 다음 시를 못 쓰게 된다. 다음 시를 쓰기 위해서 여지까지 시에 대한 사변을 모조리 파산을 시켜야 한다. 혹은 파산을 시켰다고 생각해야 한다. 말을 바꿔 말하면 시작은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고 심장으로 하는 것도 아니고 몸으로 하는 것이다. 온몸으로 밀고 나가는 것이다. 정확히 말하자면 온몸으로 동시에 밀고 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라고 했어요. 이 시인이. 그렇다면 시를 우리는 사고와 머리로서만 지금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시라는 것은 그 시의 사변에 빠져갖고 있지 않냐 하고 지금 비판을 하고 있잖아요. 이 사람은요. 김수영 평론에서 권영민 평론가님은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은 먼저 시를 쓰는 것은 머리와 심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밀고 나가는 것으로 그것이 곧 시의 형식이고 시를 논한다는 것은 시의 내용을 가리키는 것으로 산문의 의미, 모험의 의미를 포함한다. 이렇게 말하고 그에 의하면 시적 모험이란 것은 세계의 개진, 하이데거가 말하는 대지의 은폐의 반대되는 말로 시의 본질은 이러한 개진과 은폐의 세계와 대지 양극의 긴장 위에 서 있으며 언제나 모험의 의미를 띠며 산문의 정신과 통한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참여시라는 것 자체가, 참여를 한다는 것 자체는 시인이 온몸으로서 그걸 끌고 나가고 자기가 했었을 때 자유와 개인의 정치적인 목적을 달성하게 되는 거지, 내가 정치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거 간다고 되는 것은 아니다 이거예요. 그,
그래서 시가 몸속으로 들어오는 거군요.
예.
온몸으로 밀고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가 참여를 한다고 참여하는 순간에 그 무너지는 것이에요.
음.
그게. 그 시인은 자기가 참여하지 않아도 적은 힘이라도 자기가
음. 온몸으로 그 다 허우적대고 이미 풍덩대고 있어야 예.
온몸으로 받아들이면서 그 자유의 이행을 해나가야지만이 된다. 그렇지 않고 했었을 때는 시인의 얼굴에 침을 뱉어야 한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하고 지금 똥구멍으로 시를 읽다는 것은 시여 머리로 하지 말고 너는 똥구멍으로 가라 이게야.
네.
머리로 쓰는 모든 시는 던져버려라 하는 그 강력한 메시지가 이 안에 나는 들어있다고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를
예, 요즘 시가 많이 이미지화돼 있잖아요.
그렇죠.
옛날에는 그 듣는 음악성 있는 낭송이라든가 이렇게 말로써 많이 배웠었는데 사람들 사이에.
예.
근데 요즘 시대가 이렇게 넘어오면서 현대 사회가 될수록 더 속으로 그냥 묵독하면서 읽는 시가 되었거든요. 그래서 시의 이미지가 대단히 중요해졌는데 그 아무래도 이미지를 그리다 보면은 그게 분리가 돼요. 객관화가 되고. 근데 몸으로 이렇게 시를 쓰면서 그 몸으로 하는 체험을 하다가 보면 일체화가 돼 있잖아요.
예.
대상과 자신과의 거리가, 시적 자아의 거리가 일체화가 돼 있어서 훨씬 사람들이 봤을 때 공감하기 더 쉬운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도 그 시인이 시를 쓰는데 자기 자신을 위한 시를 써야 되지 남을 바라보고 써야 되는 시는 써서는 안 된다. 그건 대중의 영합에 부합하는 시가 될 것이다. 결국 와서는. 그러면 자기 자신의 철학과 자기 자신의 사유에 의해서 나오는 몸으로 쓰는 시가 될 수 있겠느냐. 이제 그런 의미에서 어, 시인은 반드시 자기 자신에 의한 시를 써야 된다. 그렇게 말했는데 김수영도 정확히 그 이야기를 했어요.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시인이 자기의 시인성을 깨달지 못하는 것은 거울이 아닌 자기의 육안으로 사람이 자기의 전신을 바라볼 수 없거나 전신을 바라볼 수 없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가 보는 것은 남들이고 소재이고 현실이고 그 신문이나 방송 같은 걸 보고 있는 것이다 이거야. 그것이 그의 의식이고 현대시에 있어서 이, 이 의식이 더욱더 정의화되어 갖고 있어 갖고 그것만 따라간다 이거죠. 이러한 의식이 없거나 혹은 지극히 우발적이거나 수면 중에 있는 시인이 우리들 주변에 허다하게 있지만은 이런 사람들을 나는 현대적인 시인이라고 부를 수 없다. 대중에 영합하는 시인을 시인이라고 부를 수 없다. 시인이여, 스스로의 얼굴에 침을 뱉고 스스로가 나의 시를 위해서 나를 반성해가면서 나의 자존을 위해서 지금 살고 있는가? 시인이여, 자기 자신의 무덤에 침을 뱉어라 하는 그런 의미의 내용이 이 안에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시가 코믹하지만 코믹하지 않은 시다. 이 시를 보는 순간에 김수영의 시여 침을 뱉어라 그 말이 번뜩 생각나길래.
그거를 몸으로 밀고 간다고 그래서 진짜로 이렇게 쓰면은 정말 배설물 같이 될 수가 있어요. 시가, 시가 시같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토한 토사물 정도로 배설물 같이 그렇게 또 느껴지면 안 되거든요.
이 시는 그 희화하기 위해서 쓴 시가 아니고 시인의 반성을 촉구한 시예요.
네,
똥구멍으로 시를 읽다는 것은 몸으로 하질 않고 왜 머리로 그 조작을 해서 이미지를 만들고 언어를 만들어 가려고 그러냐, 시인들이요.
예, 예.
네 몸으로 한번 느껴보고 시를 써라. 자연을 느껴보고 세상을 느껴보고 네 몸으로 한번 더 진솔한 걸 느껴갖고 시를 써봐자.
근데 시를 그렇게 몸으로 다 쓴다 그래서 정말로 그렇게 써버리면 이렇게 술주정하는 것 같기도 하고 개인의 토사물 같기도 하고 배설물 같이 느껴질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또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거를 피하려다 보니까 이게 더 그렇게 갈 수도 있는데 그 사이에서 정확히 일체화된 몸으로서 쓰는 그런 시를 이제 촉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렵잖아요. 하이데거가 이야기한 세계의 계시와 세계는 열어서 세우는 거, 대지는 은폐하려는 거, 원래대로 돌아가려는 그 사물 원래 최초의 상태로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상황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 사이에서 작품이라는 거는 긴장과 대결을 가져가고 그 사이에서 투쟁이라는 거를 본질적으로 가져가는 거다. 하이데거가 이렇게 말했고, 작품이 창작되어 있는 거하고 진리가 어떤 형태, 그러니까 세계의 개시성을 얘기했잖아요.
예.
그래서 그 세계가 열어져 있는 거, 세계가 정립이 돼 있는 거, 어떤 형식으로서 갖춰져 있는 거, 그 형태 속에 확립되어 진리가 형태 속에 확립되어 있다는 거다. 작품이 창작되어 있다는 거는. 그 사이의 긴장과 어떤 대결과 투쟁으로서 가져가는 것이다. 작품이. 이제 그렇게 말하고, 작품의 창작이 시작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모든 예술 가운데서 시작이 가장 근원적이라고 봤죠. 하이데거가 이제 존재론에서 언어에 대해서 주목을 하셨죠.
예. 그래서 언어와 시에 대한 창작성, 그것이 인간의 가장 근원적이면서 또한 창의성, 예, 그것을 발휘하는 하나의 표상이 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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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언어는 존재의 집이다. 그 속에 우리는 담을 수 있는데 그런 집에 의해서 어떤 표상이 돼야 된다.
네.
이 사물은.
네.
예, 그렇게 본 거죠.
그래서 예술 작품의 본질을 가장 잘 구현하고 있는 것을 이제 언어, 시, 언어 중에서도 시라고 봤고 극명하게 보여준다고 했죠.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게 너무 존재론적으로 치우쳐버린 게 아닌가 이제 싶긴 하지만은, 이 긴장과 대결 사이에서 시가 지닌 함축과 상징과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예.
비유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결국은 우리가 몸으로서 체험을 하면서 그걸 밀고 나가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예.
그렇지만 그게 개시성이 너무 치우치다 보면은 대지의 은폐성, 그게 충분히 살려지지 않을 수 있고 너무 한쪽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그 사이에서 잘 정립을 해 나가야 하는 거죠. 긴장과 대립을 가져가면서. 그게 이제 숙제가 되겠죠.
예.
<laughs> 어떻게 하다 보니까 시론에 대한 이야기가 됐네요.
예.
네.